골목대장.
어?
어?
짱! 짱!
아, 놀래라.
깜짝이야.
아이고야.
그거 하지 마. 지문 털려. 아, 지문 털려.
아, 짱.
지문 봐준다고 내 거 이러고 있다.
누나, 지문 털려.
지문 가려준다고. 야.
누나, 지문 털려.
지문 가려준다고. 야, 네 지문 가려준다고.
아, 진짜? 그런 게 있어요? 방송에 그런 게 있어요?
야, 이거 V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
왜요?
왜냐면 지문이
지난주에 나왔어.
학교에서 지문을 다 캡처할 수 있대.
오!
캡처되는 거야.
요즘 카메라로.
야,
요즘 다 이거 된대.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합의 받는지 알아?
무섭다.
요거로 하기로 했어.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요거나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하니까
요거로 하트, 하트.
하트로.
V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든지.
어.
세대가 그렇게 발달했네.
브이로그 다. 얼굴이 좀 이렇게 선탠이 많이 된. 에휴.
말이
예문 드리겠습니다.
아, 예문, 예문.
네.
그래, 이건
동현의 어머니는 말머리 아이를 원했습니다.
응?
어?
공부 잘하는 아이?
어? 어?
말을 잘 듣는 아이.
제가 맞춰도 돼요, 그러면?
응.
배우, 배우.
아, 엄마가 실제로 배우를
아, 실제로?
엄마가 저 배우가 했으면 좋겠다고.
배우 알았대?
야, 우리도 아무도 몰랐는데.
네, 그래서 <laughs> 저 애기 배우 시키라고 자꾸 그래요.
<laughs>
엄마가 작가가 꿈이어셔가지고.
아, 진짜.
네, 네.
그랬구나.
다시 드릴게요.
네.
동현의 어머니는 신혼여행 선물로 말머리 아이를 원했습니다.
어?
아.
뭐예요?
아.
저거네 그러면.
어?
아.
뭐예요?
저거네 그러면은
허니문
허니문
그 허니문 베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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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문 베이비구나.
허니문 베이비. 어.
허니문 베이비.